일 층에 있다.
음, 내 쪽 방향에도 일 층에 있어.
발자국 소리.
뭐라. 우리 드론 입구 쪽 봐야 돼.
어허. 뒤에서 수류탄 맞고 뒤지는 거 아니야?
한 명 기절.
어떻게 창문에서 쐈어?
뭐라, 내 쪽으로 와라.
왜?
내가 내려갈 테니까 쏴.
야, 나 그 반디 반대 방향으로 총 쏜다. 차 올라왔어, 올라왔어, 올라왔어.
이 층으로? 우리 건물?
창문. 어, 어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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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죽여! 계단!
딸피야?
아니야, 아니야, 빨피 아니야. 너 씨 왜 내려갔냐?
나 다른 애 잡았잖아 또.
들어, 들어왔다.
어디 건물? 아, 저기, 아.
들어왔, 들어왔다 그랬잖아, 이 층.
방이라고 말해주지. 까비.